1번 3의 1- 루트 5승 곱하기 3의 1 더하기 루트 5승이니까 그냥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3의 2승. 그래서 답은 얼마다? 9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2번 얘는 그냥 미분 계수에 대한 정의죠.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자, 우리 극한에 대한 성질에 의해서 분자에다가도 1을 넣었을 때 얘가 0이 돼야 되죠. 그죠? 그러므로 f1은 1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러면 얘는 f'1과 같은 미분계수식이 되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미분계수. 그럼 도함수를 빠르게 구해서 4x-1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다 f'1을 대입하시면 4 빼기 1이니까 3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3번은 코사인 세타가 주어져 있으니까 직각삼각형 만들어 주시고요. 빗변이 3 그리고 이변이 루트 6이다 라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줍시다. 그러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루트 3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므로 탄젠트 세타라는 값은 이변분의 대변이므로 루트 6분의 루트 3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루트 2분의 1 그러면 얘는 2분의 루트 2다. 자, 근데 주의할 거 있습니다. 4분면이 주어져 있죠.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까지. 자, 4분면이 몇 4분면으로 주어졌냐면 1, 2, 3, 4분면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탄젠트, 얼사탄, 코, 코사인만 플러스인 부분이죠. 그러므로 탄젠트 값이 나왔으므로 우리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줍시다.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이건 그냥 눈으로 후딱 풀어주시는 게 좋겠죠? 마이너스 2 우극한이니까 마이너스 2에서 오른쪽으로 오고 있는 값이 누군가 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1의 좌극한이니까 1에서 왼쪽에서 오고 있는 녀석. 자, 0으로 가고 있죠? 그러므로 얘도 0이다. 그럼 둘이 더해주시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번 보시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자, 다음 같은 식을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A3는 AR의 제곱이고요. 곱하기 A8 같은 경우는 AR의 7제곱 나누기 AR의 5제곱. 자, 요게 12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럼 요거 약분해 주시면 AR의 5제곱을 속속 약분해 줍시다. 그럼 여기 R제곱만 남을 거고요. 그럼 AR의 4제곱은 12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식을. 그럼 두 번째 식 같은 경우는 AR의 4제곱 더하기 AR의 6제곱이 36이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AR의 4제곱으로 묶어주시면 1 더하기 R제곱. 그러므로 얘가 36이 되려면 AR의 4제곱은 지금 12잖니? 그러므로 1 더하기 R제곱은 얼마다? 3이다.
그래서 r제곱 값을 우리가 여기서 얻어낼 수가 있죠? 플러스 2라는 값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원래식 아까 여기 1번식에다 좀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면 a 곱하기 r제곱의 제곱이 얼마다? 12다. 근데 우리가 r제곱 값을 2라고 구해놨으니까 얘는 a 곱하기 4인 거죠. 그게 12다. 그래서 a는 얼마다? 3이다. 여기까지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a의 11항을 구해라 요거니까 ar의 10제곱 요거 이제 계산해 봅시다. 그럼 초항 a는 3이고 r의 10승은요, r의 제곱의 5승과 같죠. 그러므로 얘는 3 곱하기 2의 5승, 즉 32 곱해주시면 96, 이렇게 답이 깔끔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6번 보시면 fx의 마이너스 1일 때 극소값이 극대값이고 3에서 극소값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당연히 너네가 도함수를 만드셔서 f'x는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이렇게 도함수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럼 도함수 그래프를 후딱 그려봅시다. 도함수 그래프가 마이너스 1에서는 극대고 3에서는 극소를 가지려면 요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그럼 우리가 이 f'x식의 도함수의 두 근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 1과 플러스 3이 두 근인 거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해서 두 근의 합은 플러스 2가 될 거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럼 이걸 근과 계수의 관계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2a가 되고 얘는 3분의 b가 된다. 그러므로 각각 식을 계산하시면 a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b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9가 될 겁니다. 자, 요렇게 a와 b 값을 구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fx의 극대값, 즉 극대라는 점은 여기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그러므로 f-1을 계산해라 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죠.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9, 플러스 1, 즉 얼마다? 6이다. 이렇게 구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자, 두 실수 AB가 다음과 같은 등식을 만족을 시킬 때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를 먼저 확인해 볼까요? 요거 더하기 요거 알고 싶죠? 그럼 당연히 통분부터 하셔야죠. 그럼 통분하시면 6ab분의, 자, 분자가 그대로 올라올 겁니다. 3a 더하기 2b가 그대로 올라오니까 우리 3a 더하기 2b는 얼마인지 알고 있죠? 로그 5에 32. 그리고 분모 같은 경우는 6ab니까 6 로그 9에 2. 자, 이걸 조금 이쁘게 좀 나타낼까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밑에 9가 있는 거를 3의 제곱으로 바꿔서 2를 뽑아주시면은 3 로그 3의 2가 되겠죠?
그 분자 같은 경우는 로그 5의 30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로그 3의 30이고, 쏘리 미안합니다. 로그 3의 30이죠. 그럼 얘는 로그 3의 2인데 5제곱이니까 다 5가 이렇게 튀어나가죠. 그럼 답이 얼마? 3분의 5다. 그래서 4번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8번 보시면 다항함수 fx가 f'x는 6x제곱 마이너스 2f1의 x죠. 자, 그럼 우변에 있는 식이 몇 차식인지부터 확인을 해보세요. 우변에 있는 식이 몇 차식이죠? 우변에 있는 식 2차식입니다. 자, 그러면 f'x를 했을 때 얘들아, f'x 했을 때 2차식이 나왔잖아. 그 얘기는 fx가 몇 차식이라는 얘기예요? Fx는 3차식이라는 얘기입니다. 3차 다항식이란 얘기죠. 그럼 3차 다항식의 일반형을 써주는 거예요. Fx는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이 녀석의 도함수 3ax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 이게 도함수고요. 그게 같대요. 6x제곱 마이너스, 자, 2f1은 뭐죠? f에다 1 넣는 겁니다. 그럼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얘들아 잠깐, 자, 우리 d를 알려줬네요. D를 어떻게 알려줬죠? f0이 4래. 즉 상수항이 4라는 얘기지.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럼 이제 너네가 f1을 여기다 대입해 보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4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 x가 달린 겁니다. 자, 그럼 얘랑 얘랑 같다. 뭐 항등식으로 푸시면 되죠. 계수비교법으로. 자, 일단 3ax 제곱이 6x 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3a는 6이랑 같다. 즉 a는 얼마? 2가 돼야 되겠고요. 자, 우변에는 지금 상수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c는 0이 될 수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x항 비교해 주시면 2b가 같다. 마이너스 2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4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2b는 다시 써보면 마이너스 2에 a 대신에 2 넣어주시고 b 넣어주시고 c 대신에 0 넣어주시고 4 넣어주시고 계산해볼까? 2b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8, 즉 4b는 얼마라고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a, b, c 값 전부 다 알아냈으니까 fx는 뭐라고 쓸 수 있어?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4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2를 넣어주시면 8, 16, 마이너스 12 더하기 4니까 답은 얼마예요? 8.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삼각부등식 문제인데 얘 같은 경우는 코사인 x가 사인 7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그러면 수직선을 쫙 그려주시고 사인 x랑 코사인 x를 좀 후딱 그려보세요. 코사인 x는 범위가 한 바퀴만 그리면 되니까 요렇게, 마찬가지로 사인 x도 한 바퀴만 그리면 되니까 요렇게 그려줍시다. 자, 그럼 사인 7분의 파이가 되는 값은 양수값이죠. 그래서 대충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인 7분의 파이가 되는 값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게 코사인 x랑 만나는 교점이 존재하죠? 어디 존재하죠? 여기랑 여기가 존재할 겁니다. 코사인 x랑 만나는 교점. 그러면 사인 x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여기 부분이 되는 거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쌤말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 대칭축, 코사인은 대칭축이 얼마예요? 대칭축 파이죠? 여기 대칭축. 그러므로 두 근 알파 더하기 베타의 2로 나눴을 때 그게 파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이 2파이라는 게 나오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근만 알면 되는데 근을 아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사인 7분의 파이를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코사인으로 바꾸려면 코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7분의 파이 하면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각변환. 그럼 얘는 코사인 몇 분의 몇 파이? 14분의 5파이다. 즉, 이 알파 값이 14분의 5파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럼 베타는 얼마가 돼야 돼? 14분의 28이 돼야 되니까 23파이가 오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베타 값도 알았고 알파 값도 알았으니까 빼줍시다. 그럼 14분의 얼마죠? 18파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약분하시면 답은 7분의 9파이. 답은 몇 번이다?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봅시다. 자, 4점짜리 문제인데요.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수직선 그려보시고, 자, X축 그려주시고 Y축 그려주시면 되는데, 지금 문제가요. 이 fx라는 위의 점 2,3이래. 그러니까 2,3을 지나는 이 3차 함수 fx인데요. 2,3에서의 접선이 1,3이랑 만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y는 3이라는 선에 접하는 선이 바로 fx란 얘기예요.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접하든 뭐 위에서 접하든 만나든 하겠죠. 그죠? 그럼 대충 그래프 모양을 그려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마이너스 2, 또 여기 만나는 점, 여기를 그럼 마이너스 f2라고 해볼까? 여기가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2인 거지. 그럼 여기서 접선을 지금 그렸대. 여기서 접선을 쭉 이렇게 그렸는데 그게 지금 1,3에서 교점을 가져야 된대요. 요렇게. 그죠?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상황을 좀 판단을 바로 해보시고, 우리가 그럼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fx라는 3차 다항식에서 이 y는 3 있죠, 얘들아. 요 y는 3을 연립해주세요. 그럼 둘이 빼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떤 근을 갖는 거야? X가 2에서 중근을 갖는 3차 다항식이 되죠? 그럼 x-2의 제곱 곱하기 나머지 한 근 모르니까 그냥 x-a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요 점이 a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되냐면 뭐 어렵지 않게 그 a 값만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요 마이너스 2, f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우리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만들 수 있죠? Y는 f prime 마이너스 2 x 더하기 2 그리고 더하기 f 마이너스 2. 요게 몇 콤마 몇을 지나면 돼요. 요 녀석이 요 접선의 방정식이 1,3을 지나면 됩니다. 그럼 3은 f prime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죠. x에다 1 넣었으니까 더하기 f 마이너스 2다. 요걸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데 f prime x 만들어 봅시다. Fx는요, 저 위에 있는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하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기 때문에 f prime x 같은 경우는 2의 x 마이너스 2 x 빼기 a 그리고 뒤에 거 미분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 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보자고요. 그럼 f prime 마이너스 2라는 값은 2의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 빼기 a 더하기 마이너스 2 넣어주시면 얼마예요? 이거 16 되겠죠. 그럼 계산해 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8을 곱하니까 16 더하기 8a 요렇게 되겠네요. 더하기 16 계산하시면 32 더하기 8a가 바로 미분 계수 값이 되는 겁니다. 바로 요 녀석의 값이죠. 그럼 이제 f-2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f-2는 여기다 넣어봅시다. 그럼 f-2 같은 경우는 대입하시면 16 마이너스 2 빼기 a 플러스 3이다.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16a 더하기 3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다 한번 이제 총 넣어볼 겁니다. 대입해 보시면 3은 자, 32 더하기 8a에 얼마를 곱해야 돼요? 3을 곱하셔야 되고 거기다가 f-1을 대입하시면 되니까 요렇게 그대로 더해 줍시다. 그럼 이제 계산만 하시면 돼요. 그럼 3은 96 더하기 24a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16a 플러스 3이니까 3은 소거되죠. 3은 소거되고요. 그 다음에 몇 a가 되냐면 8a 더하기 64는 0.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8이다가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8이니까 우리 fx 뭐라고 쓸 수 있죠? Fx를 x 마이너스 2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8 더하기 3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 물어보는 게 뭐예요? f0 값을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0 넣어주시면 f0은 4 곱하기 8 곱하기 더하기 3 이렇게 되니까 35가 된다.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답은 몇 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까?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